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혼란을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들의 양천군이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네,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마.
작업 개시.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온종일 짓 그래서 내가 난 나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엉덩이 무거운 사람은 아니라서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얘들이 생각보다 너무 강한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야.
저 부드러운 남자로.
주점에서 잠깐 쉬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뭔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갑니다. 예, 예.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라자.
온종일 짓거리 열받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가자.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 난, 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 난 시간 낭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대장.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언제든 일 차는 내가 쏜다.
무슨 일이죠? 가자.
열받게 하지 마라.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네. 예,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음. 에이, 깜짝이야.
시간 낭비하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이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뭐든 말해요, 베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난 나쁜 남자야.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네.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를 안전히 확보했다.
것 없죠. 저만 믿으시죠. 역시 우린 통하는군.
업그레이드 완료.
예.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뭐든 말해요, 베이.
날 부르고 있다고.
말씀만 하시죠. 안 될 것 없죠. 저만 믿으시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얻는 건 뭐? 시간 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보는 약도 없지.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시간 낭비하지.
뭐든 말해요, 베이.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고.
저만 믿으시죠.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점검이 필수.
내가 한숨이다. 자네는 약한 자의 변명일 뿐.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위를 봐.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
뭔 일 있어요?
온종일 짓거릴. 난 나쁜 남자야. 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짓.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열받게. 시간 낭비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난 열. 당장 튀어와.
구경 나가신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열받게 하지 마라. 난 나 온종일. 그래서 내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 열받게 하지 마. 시간 낭비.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무슨 일이죠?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에이!
난 나 열받게 하지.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시간 낭비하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온종일 짓. 난 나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시간 낭비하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고쳐주십시오. 예. 빨리, 빨리, 빨리. 번개 맛 좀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근데 보고만 있나요?
아이고, 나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진 않겠죠?
좋아, 다들 올라타라.
그래서 내가
이 멍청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난 나쁜 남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시간 낭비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열받 시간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밖에 난 나쁜 남. 그래서 내가 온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온종일 짓거릴 셈인. 난 나쁜 남자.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온종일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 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는데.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한다면 한다. 열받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안 좋은 일인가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난 나쁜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
피조물을 파괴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그걸로 우리를 공격할 수 없습니다.
이 정도쯤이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너무 미치는 마세요.
저 돌고 있습니다. 할 수 있죠. 빨리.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어서 주십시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열받게 하지 마라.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나가신다. 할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저만 믿으시죠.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천상석 네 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이렇게만 하십시오.
악마가 할 일에 천사를 보내면 안 되지.
지지!